안녕하세요. 코인반점 김사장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31일 24년도의 마지막이죠. 오전 10시 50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2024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며칠 전 발생한 이 제주항공 참사로 인해 큰 슬픔을 겪고 계신 유가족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먼저 전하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을 하며 고인의 명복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해 동안요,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도 드리도록 하고요. 2024년도 1년간 큰 수익도 나보고 짜잘한 손실도 나면서 이러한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지만, 자, 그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어온 그런 하루하루가 참 소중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2025년 새해에는요, 더욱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로만 가득 채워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요 언제나 항상 옆에서 이렇게 응원하고 매일매일 좋은 내용을 담은 영상을 통해서 이런 어려운 시장 함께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요, 이 최근 어려운 시장 속에서 챙겨드린 수익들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해볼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12월 26일 지난주 목요일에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이 미공개 종목부터 오픈할게요. 자, 제가 분명히 무료 정보방에서는 더 많은 급등 코인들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미공개 코인은 바로 하이브였습니다. 자, 그리고 당장 어제였죠. 잘 보세요. 12월 26일 날 제가 정확하게 이 121선 부근 지지 받아주는 모습 체크하면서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타점 잡아드린 지 한 3일 만에요. 잘 보세요. 이 시세 분출 뿜어주며 50%가 넘게 폭등 나왔습니다. 자, 정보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딱 어깨 부근에서 약 30에서 40% 수익권 입장하신 겁니다. 자, 지난주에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이 12월 30일 바로 어제 A쇼도 16% 수익이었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오전 10시경 IQ 16%, 12, 8% 수익까지 챙겨드렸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께서도 딱 며칠 전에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요, 최소 70%가 넘는 수익률 바로 가져가실 수가 있으셨던 겁니다. 자, 이외에도요, 2025년 새해 단기 급등 나올 다양한 코인들 적극적으로 매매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지금 당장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하셔서 역대급 불장 미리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린 급등 종목 바로 스트라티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단기로 접근하기 위해서 이렇게 4시간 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과 함께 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이 형성이 됐습니다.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이 수렴의 끝부분 있죠, 이쪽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스트라티스 최근에 이렇게 수렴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이 120일과 200일 장기 이평선 아래쪽으로 이탈이 나오는 듯 했지만 정확하게 추세선 하단의 지지를 받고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까지 다시 한번 실려주면서 지금은요, 추세선의 상단 저항을 막고 다시 한번 이 장기 이평선 위쪽으로 안정적으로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현재 스트라티스의 상승 추세 아주 강력하다는 거고요. 이 조만간 수렴의 끝에서 위쪽으로 돌파가 나오면 폭등이 나올 가능성 역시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일봉 차트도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평선까지 추가를 해서 보게 되면, 자, 단기, 중기, 장기 모든 이평선들이 굉장히 고르게 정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것 또한 단기적으로 추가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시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요, 이렇게 수렴이 형성이 된 이후 이 대량의 양봉 거래량들만 유입이 된 것에 반해서 중간중간 하락이 이어질 때 발생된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이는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 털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가짜 하락을 통해 이 개미들의 물량을 충분히 털어낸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요, 전고점 부근인 140원까지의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여기에 더해서 이 꾸준히 쌓여 들어온 양봉 거래량들을, 이러한 거래량 있죠. 이러한 거래량들을 세력들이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140원을 우습게 뛰어넘을 정도의 엄청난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의 코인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근거와 이 시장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2024년 한 해 동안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이어올 수 있었는데요. 자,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들까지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을 하셔서 코앞으로 다가온 2025년 을사년 새해에서는 저와 함께 엄청난 수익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